프랑스 칸 영화제의 찬란한 안덴 센코가 한순간에 어둠으로 뒤덮였다. 케이팝 아이돌 윤아가 그 현장에서 인종차별의 희생양이 된 것이다. 힌두스탄 타임스는 프랑스 칸 영화제에서 인종차별주의자였다 는 충격적인 제목으로 기사를 게재하며 윤아의 경험을 조명했다. 이 기사로 인해 한국 언론은 즉각적인 불만을 표출하며 파장을 일으켰다. 화려한 드레스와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 뒤에 숨겨진 어두운 진실이 드러나며 윤아를 향한 불공정한 대우가 세계적인 논란의 중심에 섰다. 소녀시대 윤아가 칸 영화제에 참석했다는 소식이 사실인가요? 조선 측은 레드카펫에서 윤아가 겪은 상황이 인종차별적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너무 무례하다. 황인종과 아프리카계 인종을 차별하는 모습은 잘못된 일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 사건은 칸에서 윤아를 만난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뉴스일, 네이트, 스포어트브 뉴스, 뉴데일리 등 여러 언론 매체도 이 사건을 보도하며 케이팝 여자 아이돌 윤아가 레드카펫 위에서 백인 스태프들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을 자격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윤아의 아름다움과 재능이 빛나는 자리에서 벌어진 이 불미스러운 사건은 많은 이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팬들이 촬영한 영상 속에서 윤아는 레드카펫에서 스타일링을 마치던 중 한 스태프가 손으로 그녀를 제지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카메라와 자연스럽게 상호작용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윤아는 스태프의 제지로 인해 잠시 당황한 듯 보였지만 이내 프로다운 태도로 가쁜 숨을 몰아쉬며 상황을 넘겼습니다. 레드카펫 끝에서 그녀는 가볍게 손을 떼고 다시 미소를 지으며 사진 기자들에게 포즈를 취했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으며 윤아의 당당한 모습에 더욱 감동을 받게 만들었습니다. 힌두스탄 타임스는 해당 기사에서 윤아가 아시아인이라는 이유로 차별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경비원들은 그 여배우가 대스타인지 아닌지, 누가 그녀를 초대했는지에 대해 전혀 신경 쓰지 않았고 오직 외부적인 정보만으로 그녀를 평가했습니다. 작별 인사를 해도 괜찮습니다. 다머니커 마실 테버러스가 레드카펫을 떠납니다. 라고 힌두스탄 타임즈는 보도했습니다. 이 장면은 마치 윤아를 외면하는 듯한 경비원들의 태도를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윤아 사건 이후 국내 언론들은 과거 제칠십오 회 칸 영화제에 참석한 아이유가 비슷한 상황에 직면했던 이야기를 파헤쳤습니다. 당시 아이유 역시 레드카펫에서 일부 스태프들로부터 불쾌한 대우를 받았다는 보도가 나오며 이번 윤아 사건과 함께 재조명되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아시아계 연예인들이 세계 무대에서 여전히 겪고 있는 차별과 어려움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윤아와 아이유가 겪은 일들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더욱 많은 이들이 인종차별에 대한 인식을 높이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윤아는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당당함과 프로다운 태도로 무대를 마무리하며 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영화 브로커의 시사회 레드카펫에 섰을 때 프랑스 여배우는 자신의 기량과 지위를 내세우며 아이유에게 엄청난 장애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녀는 뒤돌아 아이유를 바라보며 아무런 사과도 없이 무심히 걸어갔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차별의 현실을 다시금 깨닫게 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더 큰 사회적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지난 오월 초에도 그룹 스트레이 키즈, 스트레이 키즈즈 역시 비슷한 차별을 겪었습니다. 그들은 국제 무대에서 자신의 재능과 노력을 인정받고자 했지만 일부 사람들은 그들을 편견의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은 아시아계 연예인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과 차별을 다시금 조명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무대에 서며 자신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윤아와 아이유 그리고 스트레이 키즈 모두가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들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더 큰 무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연예인이 아닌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며 앞으로도 더욱 큰 목소리로 인종차별에 맞서 싸워야 할 이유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멧갈라는 원래 스트레이 키즈의 논란이 뜨거웠습니다. 그러나 최근 윤아의 사건으로 다시 한번 큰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스트레이 키즈가 레드카펫에서 스타일링을 하는 동안 일부 멤버들은 로봇 같은 스타일이다 라는 비아냥을 들었습니다. 이러한 무례한 발언은 팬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고 그 순간의 영상이 인터넷에 퍼지면서 논란이 더욱 커졌습니다. 아이돌 그룹을 소유한 것만으로도 일본어로 고마워요 라고 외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는 그들이 일본과의 특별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려는 의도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은 오히려 그들의 진심과 노력에 대한 존중을 잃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윤아의 경우 레드카펫에서 겪은 불쾌한 경험은 그저 단순한 사건으로 치부될 수 없는 깊은 문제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윤아는 단순히 케이팝 아이돌이 아닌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배우이자 아티스트로서 그녀가 겪은 차별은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아시아계 연예인들이 국제 무대에서 여전히 겪고 있는 어려움을 재조명하게 했으며 더 나아가 이러한 차별이 없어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윤아와 스트레이 키즈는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당당하게 자신들의 길을 걸어가고 있으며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윤아의 사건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인종차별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며 더 나은 세상을 위해 함께 나아가야 할 필요성을 일깨워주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윤아의 사건은 단순한 일회성 논란이 아니라 앞으로의 많은 논의를 불러일으킬 중요한 사건입니다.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윤아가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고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사건을 통해 국제 무대에서의 차별과 편견에 맞서 싸우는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윤아는 과연 이 어려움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그녀의 다음 행보는 어떤 모습일까? 수많은 팬들은 윤아가 이 사건을 계기로 더욱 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활동을 통해 자신의 목소리를 낼지, 그리고 이 사건이 세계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지 우리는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윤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용기와 도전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장을 열게 될지 그 모든 순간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윤아의 다음 움직임이 우리에게 어떤 영감을 줄지 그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저희 채널을 통해 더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통해 다양한 스타들의 최신 소식과 스토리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항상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에 감사드리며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